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평생을 지탱해주는 뼈 건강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조금만 부딪혀도 쉽게 골절이 생기고 회복도 더뎌서 생활이 크게 불편해질 수 있죠. 혹시 나는 우유를 챙겨 먹으니 괜찮다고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있나요? 사실 우유 두 잔으로는 턱없이 부족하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제가 직접 만난 환자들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우유 대신 혹은 그 이상으로 우리 뼈를 지켜주는 칼슘 폭탄 음식 5가지와 황금 식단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하시면 골다공증 걱정을 줄이고 일상 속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실천 팁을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종종 환자분들께서 하루에 우유 두 잔씩 마시니 뼈는 문제 없겠죠 하고 물어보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답은 아니요입니다. 우유에 들어있는 칼슘이 나쁘진 않지만 하루 권장량에는 턱없이 부족하기 때문이죠. 여러분도 혹시 우유만 마시면 뼈 건강은 완벽하다고 생각하고 계셨나요? 칼슘이라는 영양소는 참 까다로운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흡수율이 낮아서 100을 먹어도 30 정도밖에 우리 몸에 들어오지 않아요. 게다가 나이가 들면 뼈에서 빠져나가는 양이 훨씬 많아져서 더 큰 보충이 필요합니다. 특히 50대 이후에는 매년 뼈 밀도가 1%씩 감소한다고 하니 정말 무서운 일이 아닐 수 없죠. 제가 만난 김영호님은 72세의 은퇴 공무원이셨습니다. 그분은 정말 성실하게 하루도 빼놓지 않고 우유 두 잔을 챙겨 드셨어요. 아침에 한 잔, 저녁에 한 잔. 20년 넘게 이 습관을 지키며 본인은 뼈 건강만큼은 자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가족들도 아버지는 우유를 꾸준히 마시니 뼈는 튼튼하실 거라고 믿고 있었죠. 그런데 어느 겨울날 화장실에서 미끄러지면서 허리를 삐끗하는 일이 생겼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근육통인 줄 알았는데 통증이 며칠째 가시지 않아 병원에 오셨어요. 검사를 해보니 척추압박골절이었습니다. 뼈밀도 검사 결과도 충격적이었어요. 같은 연령대 평균보다 훨씬 낮은 수치가 나온 거예요. 그분의 하루 칼슘 섭취량을 계산해보니 우유 두 잔에서 오는 500mg 정도가 전부였습니다. 70대 남성의 하루 칼슘 권장량이 700mg인데 권장량의 절반에도 못 미쳤던 거죠. 다른 음식에서도 칼슘을 거의 섭취하지 않으셨거든요. 밥, 고기, 채소는 드셨지만 칼슘이 풍부한 음식들은 별로 좋아하지 않으셨어요. 그때 그분이 하신 말씀이 지금도 잊혀지지 않습니다. 내가 뼈를 지킨다고 믿었던 습관이 오히려 방심이었구나. 우유만 마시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정작 필요한 양의 절반도 채우지 못했다니 정말 허탈하더라고요. 그렇다면 해답은 무엇일까요? 바로 다양한 음식에서 칼슘을 고르게 섭취하는 것입니다.
우유 한 잔에만 의존하지 않고 채소와 생선, 두부, 치즈 등에서 흡수율 높은 칼슘을 챙겨야 해요. 특히 중요한 건 한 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 여러 번에 나누어 먹는 겁니다. 칼슘은 한 번에 500mg 이상 섭취하면 흡수율이 떨어지거든요. 오늘부터는 식탁마다 칼슘이 들어있는 음식을 최소 한 가지씩 올려보세요. 작은 변화지만 뼈 건강에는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아침에 우유 한 잔, 점심에 멸치 한 줌, 저녁에 두부 한 모 이렇게만 해도 하루 칼슘 섭취량이 크게 늘어날 거예요. 많은 분들이 멸치가 칼슘이 많다는 건 아시죠? 하지만 딱딱해서 드시기 힘들어 하십니다. 이가 약해진 상태에서 딱딱한 멸치를 씹는 것은 정말 고역이거든요. 사실 멸치를 가루로 만들어 활용하면 훨씬 쉽습니다. 밥, 나물, 국 어디든 살짝 뿌려 넣으면 치아 부담도 없고 흡수율도 좋아져요. 저희 동네에 사는 이정수님은 68세로 손주를 돌보시는 주부셨습니다. 견과류는 즐겨 드셨지만 멸치는 질겨서 피하셨어요. 특히 아래쪽 어금니가 약해서 딱딱한 음식을 씹는 게 힘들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멸치를 활용하는 새로운 방법을 제안해 드렸습니다. 집에서 멸치를 먼저 살짝 볶아서 비린 맛을 제거한 다음 믹서기나 분쇄기로 곱게 갈아 가루로 만드는 방법이었어요. 처음에는 번거롭다고 하셨는데 한번 만들어 놓으면 일주일 정도는 쓸 수 있다고 설명해 드렸더니 시도해 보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분이 실제로 해보신 방법은 이랬어요. 일요일에 멸치 한 봉지를 사서 팬에 기름 없이 5분 정도 볶았어요. 그러면 비린 맛도 없어지고 더 바삭해져서 갈기도 쉬워집니다. 그 다음 완전히 식힌 후에 믹서기로 곱게 갈아 밀폐용기에 보관하셨어요. 이렇게 만든 멸치가루를 매 끼니 밥에 한 숟갈씩 뿌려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밥이 고소해져서 맛도 좋고 무엇보다 씹을 필요가 없으니 편했다고 하셨어요. 된장국에도 넣고 나물 무칠 때도 조금씩 넣어서 활용하셨습니다. 두 달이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어요. 밤마다 종종 생기던 다리 쥐가 현저히 줄어든 거예요. 다리 쥐는 칼슘 부족의 대표적인 증상 중 하나인데 칼슘 섭취가 늘어나면서 개선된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몸이 한결 가벼워졌다고 하셨어요. 손주와 놀아줄 때도 예전보다 덜 피곤하다고 기뻐하셨습니다. 멸치가루는 100g에 칼슘이 무려 900에서 1900mg이나 들어 있습니다. 하루에 필요한 칼슘의 거의 2배에 해당하는 양이에요. 하지만 한 번에 다 먹기보다는 끼니마다 조금씩 나누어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으면 몸에서 흡수하지 못하고 그냥 배출돼 버리거든요. 오늘 저녁 밥에 멸치가루 2숟갈과 반숙 달걀 하나를 곁들여 드셔보세요. 작지만 꾸준한 습관이 뼈를 단단히 지켜줍니다.
특히 달걀과 함께 먹으면 달걀의 비타민 D가 칼슘 흡수를 도와주니 더욱 효과적이에요. 칼슘 하면 흔히 우유나 멸치를 떠올리지만 사실 채소에도 훌륭한 칼슘 공급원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케일입니다. 케일은 시금치보다 칼슘 흡수율이 10배나 높아요. 같은 양을 먹어도 몸에 들어오는 칼슘의 양이 훨씬 많다는 뜻이죠. 시금치에는 수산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게 칼슘과 결합해서 흡수를 방해합니다. 반면에 케일은 수산 함량이 낮아서 칼슘을 그대로 흡수할 수 있어요. 게다가 케일에는 칼슘뿐만 아니라 마그네슘, 비타민 K도 풍부해서 뼈 건강에 종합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박미자님은 74세로 마을 도서관에서 봉사활동을 하시는 분이었습니다. 독서를 좋아해서 하루 종일 도서관에서 시간을 보내시는데 치아가 불편해서 생채소를 잘 못 드셨어요. 특히 케일 같은 잎채소는 질기다고 생각해서 아예 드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케일도 조리법만 바꾸면 얼마든지 부드럽게 드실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생으로 드시기 힘들면 살짝 데쳐서 드시면 된다고 했거든요. 데치면 부피도 줄어들어서 한 번에 더 많은 양을 섭취할 수 있고 소화도 잘 돼요. 그분께 제안한 방법은 케일을 끓는 물에 1분 정도만 데쳐서 찬물에 헹군 다음 물기를 꽉 짜서 들깨가루와 함께 무치는 것이었습니다. 들깨에도 칼슘이 들어있고 고소한 맛이 더해져서 케일의 쓴맛도 줄어들어요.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셨지만 직접 해보시니 생각보다 맛있다고 하셨어요. 데친 케일은 생각보다 부드럽고 들깨 무침으로 만드니까 고소하면서도 담백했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두세 번씩은 케일 들깨 무침을 만들어 드시기 시작했어요. 한 달 정도 지나면서 먼저 변비가 개선됐습니다. 케일에 들어있는 식이섬유 덕분에 장 건강이 좋아진 거죠. 그리고 두 달쯤 지나자 무릎 통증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어요. 도서관에서 오래 서 있어도 예전보다 덜 아프고 계단 오르내리기도 한결 수월해졌다고 하셨습니다. 무릎 통증의 원인은 다양하지만 뼈 밀도가 낮아져서 생기는 경우도 많아요. 케일을 꾸준히 드시면서 칼슘 섭취가 늘어나고 뼈 건강이 개선되면서 무릎 통증도 함께 좋아진 것 같았습니다. 그분은 이제 산책 거리도 늘리셨고 도서관 봉사활동도 더 활발히 하고 계세요. 케일은 20장 정도 드시면 200에서 300mg의 칼슘을 얻을 수 있습니다. 데치면 부피가 크게 줄어들어서 한 번에 이 정도 양은 충분히 드실 수 있어요. 그리고 데치는 과정에서 흡수를 방해하는 성분들도 제거돼서 칼슘 흡수율이 더 좋아집니다.
내일 반찬에 케일 들깨 무침을 꼭 올려보세요. 매일 한 줌씩만 챙겨도 뼈 건강은 든든해집니다. 시장에서 케일을 고르실 때는 잎이 진한 녹색이고 윤기가 나는 것을 선택하시면 돼요. 우유만 마시면 속이 불편한 분들 많으시죠. 나이가 들면 유당을 분해하는 효소가 줄어들어서 우유를 마시면 배가 아프거나 설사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치즈와 칼슘 강화 두유가 좋은 대안입니다. 치즈는 소량으로도 300mg 내외의 칼슘을, 두유는 유당 걱정 없이 편안하게 드실 수 있거든요. 조대성님은 66세로 택배 일을 도와주시는 분이셨습니다. 하루 종일 무거운 짐을 들고 다니는 일을 하시다 보니 뼈 건강에 대한 관심이 많으셨어요. 우유가 좋다는 건 알고 계셨지만 문제는 우유만 마시면 속이 부글거려서 제대로 마실 수가 없었다는 거였어요. 어린 시절에는 우유를 잘 마셨는데 나이가 들면서 점점 소화가 안 되기 시작했다고 하셨습니다. 한 잔만 마셔도 속이 더부룩하고 가스가 차고 심할 때는 설사까지 하셔서 아예 우유를 포기한 상태였어요. 그래서 칼슘 보충을 위해 다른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고 계셨습니다. 그분께 제안한 대안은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는 아침에 칼슘이 강화된 두유를 한 잔 마시는 것, 두 번째는 간식으로 자연 치즈를 한 장씩 드시는 것이었어요. 두유는 콩으로 만들어져서 유당이 들어있지 않고 치즈는 발효 과정에서 유당이 거의 분해돼서 우유보다 소화가 잘 됩니다. 처음에는 두유 맛이 좀 밍밍하다고 하셨는데 칼슘 강화 두유 중에서도 고소한 맛이 나는 제품을 추천해 드렸어요. 그리고 치즈는 가공 치즈보다는 자연 치즈를 권했습니다. 자연 치즈가 칼슘 함량도 높고 첨가물도 적어서 더 건강하거든요. 실제로 이 방법을 8주 정도 실천하신 결과가 놀라웠습니다. 우선 소화 문제가 완전히 해결됐어요. 두유는 속이 전혀 불편하지 않았고 치즈도 한 장 정도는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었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변화는 밤에 종종 오던 종아리 쥐가 크게 줄어든 거였어요. 택배 일을 하시다 보면 하루 종일 다리를 많이 쓰게 되는데 칼슘이 부족하면 근육 경련이 자주 생깁니다. 특히 밤에 자다가 갑자기 종아리에 쥐가 나서 깨는 일이 많았는데 칼슘 섭취를 늘리면서 이런 증상이 현저히 줄어든 거죠. 덕분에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됐고 낮에도 더 활기차게 일할 수 있다고 기뻐하셨습니다. 치즈는 흡수율이 높은 것이 장점입니다. 우유의 칼슘 흡수율이 30% 정도인데 치즈는 40%까지 올라가요. 그리고 두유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특히 폐경기 여성분들의 뼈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이소플라본은 여성 호르몬과 비슷한 작용을 해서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주거든요. 내일 아침 커피 대신 칼슘 강화 두유 한 잔을 드셔보세요. 속도 편하고 뼈도 건강해집니다. 두유를 고르실 때는 칼슘 강화라고 표시된 제품을 선택하시면 일반 두유보다 2배 이상 많은 칼슘을 섭취할 수 있어요. 이제는 이 모든 음식을 어떻게 조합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아침, 점심, 저녁, 간식으로 나누어서 칼슘을 200에서 300mg 단위로 섭취하면 흡수 효율이 가장 좋아요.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흡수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여러 번에 나누어 먹는 것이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서 하루 식단을 이렇게 짜보세요. 아침에는 치즈가 들어간 오믈렛과 두유 한 잔. 이것만으로도 400mg 정도의 칼슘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점심에는 멸치가루를 뿌린 밥과 케일과 두부가 들어간 된장국. 여기서도 300mg 정도를 얻을 수 있어요. 저녁에는 두부와 버섯이 들어간 들깨탕과 청경채 볶음을 곁들이면 250mg 정도 더 보충됩니다. 이렇게 하면 하루에 거의 1000mg에 가까운 칼슘을 섭취할 수 있어요. 70대 권장량인 700mg을 훨씬 넘는 양이죠. 혹시 한 끼를 놓쳐도 걱정하지 마세요. 요거트나 검은콩, 아몬드 같은 간식으로 얼마든지 보충할 수 있습니다. 요거트 한 개에도 200mg 정도의 칼슘이 들어있고 아몬드 한 줌에도 80mg 정도가 있어요. 한수정님은 70세로 노래교실에서 강사를 하시는 분이었습니다. 매일 2시간씩 서서 노래를 가르치시는데 무릎과 허리가 아파서 점점 힘들어지고 계셨어요. 특히 오래 서 있기가 어려워서 수업 중간중간에 의자에 앉아야 했다고 하셨습니다. 처음 병원에 오셨을 때는 단순히 관절염이라고 생각하고 계셨는데 뼈밀도 검사를 해보니 골감소증 단계였어요. 아직 골다공증은 아니지만 정상보다 뼈밀도가 상당히 낮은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약물 치료와 함께 식단 개선을 통한 칼슘 보충을 권했어요. 그분께 위에서 말한 황금 식단을 제안했습니다. 아침에는 치즈 오믈렛과 칼슘 강화 두유, 점심에는 멸치가루를 넣은 비빔밥과 케일 된장국, 저녁에는 두부 들깨찌개와 시금치나물을 기본으로 하되 본인 취향에 맞게 조금씩 변형해서 드시도록 했어요. 처음 2주 정도는 새로운 식단에 적응하기 힘들어 하셨습니다. 특히 케일은 처음 드셔보는 채소라서 맛이 낯설다고 하셨어요. 하지만 조리법을 바꿔가며 시도하시면서 점차 익숙해지셨고 한 달 정도 지나니까 오히려 이런 음식들이 더 맛있게 느껴진다고 하셨습니다. 5주차부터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우선 소화가 좋아졌고 밤에 자다가 다리에 쥐가 나는 일이 거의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7주차쯤에는 무릎 통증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어요. 노래교실에서 2시간 동안 서서 수업하는 것이 예전보다 훨씬 수월해졌다고 하셨습니다. 10주가 지난 후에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것 같다고 하셨어요. 무릎 통증이 거의 사라져서 수업 중에 의자에 앉을 필요가 없어졌고 보행 시간도 크게 늘었습니다. 노래교실이 끝나고 나서도 피곤함을 덜 느끼고 집에 돌아가는 발걸음이 한결 가벼워졌다고 웃으며 말씀하셨어요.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그분이 하신 말씀이었어요. 노래교실에서 더 오래 서 있어도 힘들지 않으니까 학생들과 더 많이 소통할 수 있게 됐다고 하셨거든요. 예전에는 아픈 다리 때문에 빨리 수업을 끝내고 싶었는데 이제는 학생들과 함께 노래하는 시간이 즐겁기만 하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저녁 한 끼부터 황금 식단을 따라해 보세요. 내일 아침에 발걸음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물론 하루아침에 모든 것이 바뀌지는 않겠지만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큰 개선을 만들어낼 거예요. 여러분, 뼈 건강은 특별한 보약이 아니라 매일 밥상 위에 작은 선택에서 달라집니다. 우유 두 잔만으로는 부족하지만 멸치가루와 케일, 치즈와 두유, 두부 같은 음식들을 조금씩 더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지킬 수 있어요. 하루에 필요한 칼슘 700mg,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채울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단 한 가지라도 실천해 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우유 대신 칼슘 강화 두유 한 잔을 마시거나 저녁밥에 멸치가루 한 숟갈을 뿌리거나 반찬으로 케일 들깨 무침을 올리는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작은 변화가 내일의 큰 희망이 되어줄 거예요. 여러분의 뼈가 튼튼해야 손주와 산책도 친구와 여행도 마음껏 즐길 수 있지 않겠습니까? 계단 오르내리기도 무릎 아픈 걱정 없이 할 수 있고 넘어져도 골절 걱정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런 자유로운 노년을 위해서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건강한 뼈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매일매일 조금씩 쌓아가는 작은 노력들이 10년, 20년 후에 여러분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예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